안녕하세요. 시골반장입니다. 오늘은 짚으로 계란 꾸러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선물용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선물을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짚을 이렇게 한 주먹 집어서요. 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린 다음에 이렇게 끝을 묶어줍니다. 완전히 이렇게 묶어서 짚을 이렇게, 에, 틀어주고 그 끝을, 어, 안으로 이렇게 집어 넣습니다. 그런 다음에, 어, 짚을 예쁘게 펴서 계란을 하나, 어, 이렇게 넣어줍니다. 계란을 넣어준 다음에 계란 중간을 이렇게 짚을, 어, 두 번 정도 이렇게 돌려서 묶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묶어서, 어, 짚을 예쁘게 깨끗하게 틀어서 다시 안으로 집어넣습니다. 계란 앞으로요. 그러면은 이 절대로 이 계란이 빠지질 않습니다. 예, 이 꾸러미를 이렇게 흔들어도 빠지질 않습니다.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두 개 정도가 들어갔습니다. 잘 보세요. 이 짚을 두 번 정도 이렇게 둘러서 다시 끝을 틀어서 앞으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그게 이렇게 눌려서, 어, 있기 때문에 계란이 아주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. 또 세 번째 똑같죠. 방법은 뭐, 어, 이하 동입니다. 중요한 건 이렇게 끝을 잘 해서 계란 앞으로, 어, 이렇게 밀어 넣어서 그 위에다 또 계란을 이렇게 올려줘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그 계란과 계란이 그 이렇게 부딪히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. 네 개가 들어갔습니다. 이제 우리가 여섯 개를 집어넣을 건데요. 다섯 개 집어넣고요. 굉장히 쉽죠. 한 번만 해보시면은 누구든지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만들어서 장날, 장에 갖다 이렇게 계란을 팔았죠. 옛날에 계란이 굉장히 비쌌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계란을 팔아서 다른 그 물건들도 사고 그렇게 했었는데요.
이제 여섯 개가 들어갔죠. 이렇게 여섯 개는 이제 이렇게 묶, 어, 같은 방법으로 짚을 돌려서 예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한 다음에 짚을 틀어줍니다. 두세 번 정도 틀어주고요. 틀어준 다음에 계란 앞으로 가서 그 집 안 안으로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네. 잘못하면은 이게 헐겁게 되면은 계란이 빠져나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단단하게 묶어줘야 계란이 빠져나가지 않고 그대로 어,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다 됐죠. 이제 여섯 개가 들어갔는데 마지막을 또 이렇게 짚을 활용해서 마지막을 단단하게 묶어줍니다. 네, 단단하게 이제 끝났죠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완성이 된 겁니다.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가위로 잘라줘서 주면 되겠습니다. 끝을 깨끗하게 잘라주고요. 저쪽 그 끝도 가지런하게 이렇게 잘라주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 예, 이제 세 개를 만들었는데 오늘 제가 만들려고 하는 거는 그 계란을 서른 개를 여섯 개씩 해서 다섯 개를 지금 만들어서 내일이 추수감사절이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선물을 하려고 만들었습니다. 이건 이제 집에서 어, 기른 닭이 난 그 청계알입니다. 청계알. 청계알은 굉장히 비싸거든요. 하나에 천 원씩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여섯 개 정도 묶어서 선물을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이렇게 이제 다 완성이 됐죠. 다섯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